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이어서 열반과 완전한 열반, 자, 공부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자, 덕분입니다 하면서 생각을 내려놓아 보세요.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단정하게 앉으시고, 자, 손은 왼손 위에 오른손 포개서 손을 모으고, 자, 엄지를 딱 붙여서 배꼽 아래에 하단전이라 하죠. 편안하게 덕분입니다 하고 생각을 내려놓죠. 아주 편안한 상태에 이렇게, 이건 이제 열반이라 그럽니다. 자, 이 상태, 즉 무심이죠. 이 상태에서 자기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하는 것, 이거는 뭐예요? 완전한 열반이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기가 생각을 내려놓아서 와, 편안하니까 자기가 구제된 줄 알지만, 자, 무심이 뭐예요? 전체잖아요. 그럼 자기가 편안하게 지낸다 해서 자기 구제라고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여기서 이제 뜻을 세워야 돼. 즉 대원의 삶을 살아야 돼. 전체가 나이니 이 전체가 다 행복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대원의 마음을 내셔야 돼. 즉 다 함께 잘 살게 해야겠다 마음을 내시고, 그 다음 무심에 딱 계셔보세요. 그러면 그때 영에서 내려주는 영감이 내려옵니다. 그럼 그걸 그대로 행동에 옮기면 뜻을 펼치는 것이 되는데, 그때 진짜 능력을 마음껏 발휘해서 이루어내고 나눔을 하고 이런 것을 완전히 다 해내는 상태, 그때 진짜 자기 구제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것을 완전한 열반이다 이렇게 구분하시라. 자칫하면 내려놓고 편안하게 나 혼자 좋은 것에 머물면 큰일 납니다. 왜? 진짜 여러분들이 내려놔 봤을 때 무심이 나밖에 없다는 걸 안다면 어떻게 나만 편안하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내 이웃과 지구 모두가 편안하고 행복하고 풍요와 평화를 만끽하도록 하셔야죠. 그러면 뜻을 세우고 무심에 들어야 된다. 그게 달라요. 그럼 나오는 능력도 달라. 왜? 그때마다 무심에 있음을 뜻을 세워놨으니까 영이 딱 맞게 일러줘요. 그럼 자기 행동만 하면 그 뜻이 펼쳐진다고. 그래서 뭐 자신과 이웃과 지구를 다 살려서 함께 잘 사는 일이 이루어진다. 그때 완전한 열반이다 하고 드디어 자기 구제가 됐다 하셔야 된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덕분스쿨에서는 매 주말마다 수련을 열고 있습니다. 오시는 것은 여러분들이 KTX를 타고 대전역에 오시면 대전역 동광장에서 여러분을 모십니다. 9시 반에 출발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세 번째 일요일마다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때는 서울, 부산 관광버스가 무료로 운영됩니다. 그 버스를 이용하시면 덕분스쿨 오시기가 편안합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덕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